집주인.
와버리십니까?
먹을 것 좀 가져와봐요.
어이, 깜짝이야. 뭐야? 지난번에 분명히 다 조치를 취했는데 여기서 왜 올라와 있지?
무적시엔교 교단을 세워서 분홍신의 힘으로 그 좀비를 억누르는 거야.
진짜 억눌리고 싶어?
미안합니다. 너무한 거 아니야? 믿는 종교인데.
<laughs> 아니, 미안해. 미안하다.
종교의 자유를 보장하라.
보장은 하고 싶은데 일단 그러면은 분홍신인가 뭔가한테 물어봐가지고야.
네.
집에서 솟아나는 좀비의 원인을 좀 파악해봐.
전지전능하신 분홍신이시여 저에게 계시를 내려주소서.
그리고 미안한데 그렇게 내 뒤에 딱 서있지 마. 잘못하면 내가 칼 휘두를 수도 있으니까.
왜요? 그 정도 구분도 못하나?
나는 굉장히 본능에 충실한 사람이라서 정말 때릴 수도 있어.
역시 멍청한 경찰 같은 이놈.
<laughs>
다시 북한 체제로 가는 게 좋겠어.
동무도 수령 동무의 위대함을 아시는 겁니까?
관심은 없었는데 지금 사람들 말하는 거 보니까 그런 방식의 통치 방식이 좋은 것 같아.
<laughs>
주변에 돌아다니다가 마을 본 적 없다 그랬나?
네.
고로집이.
교주, 잠깐 와볼래?
에?
너 다이아 들고 왔지?
웬 다이아?
다이아가 없는데?
어?
뭔 다이아?
여기. 다이아.
다이아 왜?
지금 여기 내쪽 누군가 다이아 갖고 있어. 다이아가 없어.
우리 출발하기 전에 캔 거 3개 나한테 있는데?
역시 근본 없는 아새끼들을 집에 들이는 거 아니라 그랬지비.
아니 뭔 소리야 갑자기.
저거이 누가 봐도 말투가 이상하지 않간?
나 죽이게? 끄덕거리네. 아니 진짜 나 진짜 없어. 내 인벤에 다이아 없다니까?
칸나 죽여서 나오면 어째 그럴라 그러네.
아 진짜 전양반 나 못 믿어가지고 내 손에 다이아 한 개도 안 쥐어줬다고.
어, 나만 갖고 있는데?
둘 중 어떤 갓나가 거짓말을 하는 건지 이 수령 동무였으면 바로 알아차렸을 텐데.
근데 잠깐 다시 생각해봐. 이거 지금 우리 들어와가지고 못 믿겠다고 몰래 꿍쳐놓고 우리한테 숨기는 거 아니야?
내가 봤을 때는 탈북민이 비밀기지 세웠어. 충분히 그럴 녀석이야.
아, 나 어디 있는지 아는데?
저렇게 안 좋잖아.
뭐가?
비밀기지.
그거는 그 비밀기지가 아니라 그 창고, 석빙고라고 불리는 그 냉장고입니다.
가보자, 의사.
털어봐.
분명히 비밀기지 만들고도 남았을 사람이니께.
아니,
이게 뭐야?
진짜 있네?
보시라요.
뭐야?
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?
방금 뭐 뺀 거 아니고?
아니야. 나 없어. 인벤토리에 아무것도 없어.
아니 다이아를 내가 먹었으면 진작에 내 장비로 만들어서 갑옷을 입고 있겠지.
지금 있겠네?
나
근데 진정해 교주 죽으면은 부활을 못 시켜, 캐릭터가 죽었을 때.
라미 동무?
응?
저 칸나 새끼들한테 한번 관용이란 걸 베푸시지요.
음.
아니 근데 그 대신에 그러면은 어쨌든 없어진 거 없어진 거니까 의사 양반 필요한 자원 좀 말해봐. 나도 지금 에메랄드 하나 구해야 되거든? 말해봐봐.
음. 저 섬손.
아, 결국에 인챈트야?
점손.
<laughs>
그러면 진짜 마을 찾아야겠다.
음.
그래 그래 그래.
호박 파이면은 이상하다. 옛날에 조선시대 때 유행했던 것 같은데. <laughs>
왠지 되게 비쌌던 것 같은.
분홍신! 아니 분홍신을 이렇게 부르면 안 되지. 저기 <laughs> 교주!
분홍색. 예.
분홍신님한테 빌어봐. 마을은 어디 있을까?
분홍신님한테 빌어보라고요?
물어봐봐.
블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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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.
뿔루뿔루는 뭐야?
오케이 왔어.
또 북서쪽이라고 해라.
씨. 남동쪽.
<laughs> 바꿨잖아!
<laughs>
남동쪽이면 우리가 왔던 길 아니야?
어? 그런가?
죽일까?
<laughs> 죽일까라니. 아니, 아니야.
<laughs>
남동쪽 우리가 왔던 길 아니야. 저기 숲 있잖아. 우리 숲으로 안 왔잖아. 숲으로 왔나?
<laughs>
왜?
와, 여기 쌍간나가 하나 있구만 길에.
응?
어? 왜?
무슨 말이지?
철개 2세트랑 금괴랑 슬라임볼.
<laughs> 그게요.
이거를 곳에 생쳐놨네?
저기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그새 훔친 건 아니고요. 처음 들어올 때 챙겨왔던 건데 뺏기기 싫어서 몰래 숨겨놨습니다.
일로 와보라. <laughs> 내가 와, 보다가 와, 저기 길이 있나 싶었는데 와.
아니 여기에?
<laughs>
여기서 와가지고 요게 갑자기 씨엔 이름표가 보이는 거야. 내가 바로 여기 있었는데. 그래서 응? 뭐지? 여기 길이 있었나? 하고 딱 파니까 여기가 아닌데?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좀비 소리 난다. 근데 조심해. 와, 뭐야? 아, 그래서 다 뺐어?
고로디 고로디.
다이아는 여기 없었어?
다이아는 없었어.
아, 그래? 슬라임볼은 되게 중요해. 이거는 왜냐면은 부활템이야.
어. 아.
그러니까 여기 넣어놔 슬라임 볼. 그리고 철괴도 부활템이고 금도 부활템이고. <laughs> 미안. <laughs> 안 믿네.
<laughs> 어. 구라치다 걸리면 안 배웠네?
미안합니다.
그거 남한에서 되게 유행하는 영화였는데 어떻게 봤지?
어? 아, 그 남한의 간첩이 되기 위해서는 남조선의 그 문화를 이렇게 배우는.
어, 깜짝이야. 아우, 뭐야, 씨. 귀에다 대고 얘기하는 것 같아, 씨.
<laughs>
어, 씨. 아우, 소름 돋았어, 방금. 아.
좀비의 속삭임.
마을만 하나 딱 찾던지 아니면은 대나무는 집에서 키워, 빗소라?
중나무는 우리 북조선에서 별로 안 키우지.
중나무. <laughs> 잠깐만. 진짜 검색해봤는데 중나무 나오면 약간 소름 돋을 것 같은데, 이제?
<laughs>
<laughs>
진짠가? 아니겠지? 나 그냥 한 건데.
근데 오히려 밤에 보면 더 잘 보이긴 하잖아.
뭐가요?
마을에 불빛 같은 거 있을 때.
아.
횃불 같은 건 더 잘 보이니까 확실히 찾아볼 가치는 있어. 높은 곳에 가본다든지.
어? 저거 뭐야?
왜?
웬 돌탑 같은 게 있는데?
너 어딨어?
나무 위에.
아, 잠깐만. 설마 이거 길 꼬여가지고 전에 우리가 세웠던 돌탑인 거 아니겠지?
설마.
어? 야, 저거 진짜 다른 생존자들 아니야?
가보자.
다른 생존자네야?
아니요, 흔적이 없어. 그냥 돌만 있는데?
어? 말이 돼? 잠깐만.
그러니까 막 뭐 메시지라거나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돌탑만 쌓아놨어요.
어? 이럴 수가 있나?
그냥 저거 아니야? 빗솔 라미 둘이서 처음에 쌓아놓고 살다가 터잡아서 집 지은 거?
아, 쫓기던 땐가? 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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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씨, 놀래라.
오, 그거네. 쫓기다가 만든 거네.
됐다.
No sis, come on, baby.
Come on, baby.
<laughs> 오케이.
그러면은 아, 근데 요 근처에도 뭔가 마을의 기운은 느껴지지 않는데. 야, 근데 마을이 안 보인다 전혀.
그니까 와, 이거 마을을 찾을 수 있나? 차라리 그 집 근처에 익스트림 힐이 있었잖아요. 차라리 거기서 에메랄드를 캐는 게 빠를 수도 있겠어.
그것도 그거고, 나는 이렇게 도서관 같은 거, 책 같은 거 털어오려고 했던 건데 이런 식으로 사탕수수 엄청 많이 캐가 버리면은 사실
가죽이 문제지.
근데 시에나,
에?
다른 건 잘 숨겨놨지?
다른 거? 아니, 다 털렸는데?
아, 다 털렸어? 이 다이아만 그냥 꺼내온 거야? 일단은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.
케빈님, 저도 조약돌 몇 개 가져왔거든요.
응?
이거 드릴게요. 뒤에.
오케이.
다이아만 왠지 걸릴 것 같아서 빼냈는데 빼내자마자 걸렸어요.
쉣, 부머다. 일단 무시. 익스트림 힐 맞아 여기. 어, 깜짝이야!
우와 씨, 깜짝이야.
야, 방금 거는 진짜 나, 와, 야, 방금 거는 진짜 너무 놀랬어.
뭐 스폰 됐다.
나 방금 거는 진짜 심장 아파. 와.
케빈님, 저기 나무 밑에 좀비 있어. 가서 처리해줘.
뭐야. 태양 피하고 있는 거야, 뭐야, 쟤네.
태양을 피하고 싶어서.
우와, 미쳤네, 진짜로. 나 너무 놀랬어. 죽어, 죽어. 우와, 나왔다!
오!
뭐야, 끝이야? 아니겠지?
아니야, 여기 더 뚫려 있어.
라미 왜 나갔지?
집에 뭔 일 났나?
집에 무슨 일 있나, 지금? 집에 뭔 일 났어요?
저 땅 파는데 자갈 떨어졌거든요? 그래서 한 칸짜리 갇혔는데 좀비가 위로 우르르 떨어져가지고 못 나가요.
그러면 한 10분 안에, 아니, 한 5분 안에 갈게, 5분 안에.
네.
5분 안에.
오케이.
여기 좀비 소리 나는데 요것만 탐색하고 가자, 그러면.
오케이.
야, 여기 잘 찾았어.
익스트림 힐 지하동굴 완벽하다.
익스트림 힐 지하 동굴에다가 지금 딱 좋아. 근데 이거 약간 분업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, 한 명은 여기서 바로 땅으로 나갈 길을 파는 거지, 계단 같은 거를. 뭐야, 왜 불타는 소리 나냐?
야, 불났어!
어디, 어디?
여기, 여기! 야, 물통 없어! 안돼! 잠깐만, 물통. 안돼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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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안돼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이거 뭐 먹어야 나? 오, 끝났다. 됐다. 오.
어. 케빈님 물량동이 있어요?
쉣! 물양동이 여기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 물 많거든.
나 탈수.
아, 탈수? 내 쪽으로 올래? 나 여기 지금 물 나왔어. 아우, 쉣. 부머 소리였구나, 이거. 폐광이야. 시에나 끝났다.
오케이.
폐광이야. <laughs> 끝났다. 다 뒤졌다. 잠깐만, 근데 산소가 없거든? 길은 어떻게 돼가?
길 지금 Y좌표 44까지 올라왔습니다.
어떻게든 산소 뚫어야 될 텐데, 그쪽으로.
아니야, 충분해. 충분히 뚫을 수 있어.
다이아다.
오.
여기 기본으로 다이아고 에메랄드다!
네. 오케이!
Yes! 그렇지, 드디어!
다 쏴 죽이라오.
찾았어! 야, 미쳤어. 그리고 여기 상자도 있거든?
이름표, 이름표.
이름표 나오면 진짜 초대박이야. 아, 에메랄드가 나와주면은 미쳤지. 이제 총이다.
쏴 죽일 수 있다. 마침 길도 뚫렸습니다.
우와, 좋아. 야, 그러면은 CN이랑 같이 와야겠다. 잠깐 나갔다가 CN이랑 같이 와야겠어. 야, 미쳤다 여기.
아, 흐름 오지구요.
그러면은 섬세한 손길도 얻을 수 있겠는데? 치료약 몇 개 얻은 다음에 본색을 드러내. 저기요.
<laughs>